네, 오늘은 그릿 시냇가에 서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교회에 오시는 길에 혹시 하늘을 보신 분이 있으십니까? 하늘 그 태양빛이 노을 질 때 하늘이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렇게 아름다운 하늘 아래 코로나19 4차 대유행이라고 하는 길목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 다음 주부터는 비대면으로 정부 방침에 따라서 드리게 되어지는데, 저는 오늘 이 설교를 어떤 말씀을 전할까 매우 고민해 보면서 오늘 이 그릿 시냇가라고 하는 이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이렇게 4차 대유행의 길목에 서 있지만 우리의 영적인 눈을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면 아름다운 것처럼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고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그릿 시냇가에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숨기시고 먹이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계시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밤 우리를 먹이시고 우리를 숨기시는 그 하나님, 그릿 시냇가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충신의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구약과 신약에까지 많이 언급되는 인물이 오늘 성경에 최초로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죠? 바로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성경의 역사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마지막 선지자라 불리고 사도 세례 요한이 그 선지자의 직을 이어받을 만큼 굉장히 신구약에 있어서 분기점과 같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그런데 오늘 그런 엘리야가 등장한 이 본문치고는 엘리야에 대한 설명이 굉장히 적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딱 등장시키십니다. 많은 다른 성경의 인물들처럼 어떤 이 인물은 이런 배경이 있다, 이런 사람이다 라고 설명하지 않고 단지 그의 출신만 기록합니다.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은 길르앗에 정착한 사람, 그리고 디셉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엘리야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엘리야를 보면서 엘리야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그의 출신과 그의 이름입니다. 그의 이름은 뜻이 있습니다. 뜻이 바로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성경에서 여호와라고 하면 약속을 하시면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으로 여호와를 많이 사용하죠. 그러니까 엘리야가 처음 등장했을 때 그는 그의 이름만으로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다. 엘리야는 등장하면서 이러한 메시지를 그의 이름을 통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활동했던 당시의 왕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아합과 그의 왕비 이세벨 때였죠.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하다라고 평하는 그런 왕 때에 엘리야가 활동하였습니다. 앞장 열왕기상 16장 31절에서 33절까지 보면은 우리 바로 앞에 있는 말씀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장 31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아멘. 이 아합의 때에서 가장 죄악이 극에 달했던 것을 표현하는 것이 그의 왕비 이세벨을 표현하는 단어입니다. 이세벨은 시돈 왕 엣바알, 즉 바알의 사람이라고 하는 뜻의 이름을 가진 왕의 공주 딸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세벨을 아합, 북이스라엘이 왕비로 삼은 것은 완전히 경제적으로 뭔가 이런 경제적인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이 두로라고 하는 나라가 필요했기 때문에 이세벨과 혼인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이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가장 큰 변화는 이 바알을 섬기는 것을 왕궁에서 장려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공식적으로 바알 숭배를 후원하는 계기가 되었고 이 이세벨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에 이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신앙이 완전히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왕궁만 들어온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에게들까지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신앙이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굉장히 잘 알고 있듯이 이 엘리야가 850대 1의 싸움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이 850명의 선지자를 키운 것이 아합과 이세벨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왕궁에는 400명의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과 450명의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왕궁 선지자였죠. 그들은 왕궁에서 떳떳하게 우상을 섬기는 일들을 하였고 왕의 급료를 받으면서 선지자 노릇을 하였습니다. 그야말로 이때에는 정말 모든 사람들이 우상을 섬길 만한 때가 바로 아합과 이세벨의 때였죠.
그렇게 되다 보니 여호와의 선지자들은 무자비하게 억압했습니다. 박해하였습니다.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는 왕궁에서 왕이 주는 음식을 먹고 왕이 주는 급료를 받았지만 하나님의 선지자는 피해 다녀야만 했고 박해를 받아야만 했던 때가 바로 엘리야가 섬기던 때, 엘리야가 활동하던 때였습니다. 바야흐로 아합의 시대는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는 왕실에서 그러한 섬기는 것을 왕실에서 장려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박해하였던 때, 바알 숭배 사상이 궁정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까지 깊숙이 들어갔던 때가 지금 이때입니다. 이는 유혹을 넘어 제도적인 유혹이었습니다. 법의 제도가 죄를 짓도록 장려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지금 이 시대가 피폐하였고 그때 그 시대가 타락하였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방금 읽은 구절에서도 하나님은 이러한 시대를 보면서 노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내가 이 시대를 보면서 너무나도 화가 난다라고 말씀하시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화난 것으로 이 시대를 끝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한 명의 하나님의 사람을 준비하였죠. 그가 바로 엘리야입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준비한 사람, 엘리야. 정의가 무너지고 있는 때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냅니다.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라고 엘리야를 통하여서 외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억해라, 그리고 돌아서라 라고 북이스라엘의 엘리야 그 사람의 이 사람의 삶으로 메시지가 되어서 전달됩니다. 그리고 그가 오늘 본문 1절에 외치는 것이 있죠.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가서, 아합과 이세벨의 궁정에 가서 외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이 없으면 이 땅에 비 한 방울도 내리지 않을 거다라고 엘리야가 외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고대 근동의 맹세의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맹세하는 것, 즉 나의 생명을 두고 맹세한다. 하나님의 말이 없으면 절대로 비가 내리지 않겠노라라고 내가 맹세하며 말한다라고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고대 근동에서의 맹세는 피로써 하는 맹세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보증하는 것이 맹세입니다. 이 심판은 아합에게는 바알을 선택한 대가를 선포한 것이며, 이 가뭄에 대한 심판은 정면으로 맞서며 화살촉이 가는 대상이 있었습니다. 그 대상이 바로 바알입니다. 바알. 이 바알이라고 하는 존재에게 하나님은 정면으로 심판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이 바알이라고 하는 대상은 비와 구름을 관장하는 풍요의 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알 신화에 의하면은 바알은 건기에는 죽었다가 우기에는 다시 살아나는 신이었습니다. 그렇게 바알이 존재한다면 비를 내리게 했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뭄을 선포하신 건 바알 그 자체를 심판하시며 그 우상은 헛된 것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세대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과연 누가 너희를 먹이는 존재인가? 누가 너희에게 비를 내리게 하는 존재인가? 누가 너희의 문제의 해결점인가? 라고 하나님께서 딱 선포를 하시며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이루실 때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가 섬겼던 바알은 무능력했구나. 이것은 우상에 불과했구나. 이 바알을 섬긴 결과, 우상을 섬긴 결과가 가뭄이 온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엘리야를 통하여서 깨닫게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기간은 무려 누가복음 4장 25절에 따르면 3년 6개월이나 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북이스라엘의 가뭄을 선포하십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 이 말씀을 보면서 지금 이 시대가 생각이 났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가 생각이 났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섬기던 그때, 아합과 이세벨이 통치하던 그때에 바알을 모든 자들이 섬길 수밖에 없었던 그때가 지금의 때와 정말 비슷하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제가 신대원 시절 때 채플 이렇게 드리면은 채플 때 목사님들이 이렇게 앞에서 설교를 하시는데요. 그 중에 한 번은 평신도 선교사님이 오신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선교사님은 여자 선교사님이셨어요. 근데 그 선교사님은 우리나라 분이 아니고 영국 분이었습니다. 근데 영국 선교사님이 앞에 서서 오늘은 어떤 말씀을 하실까 하고 기대하면서 앉아 있는데, 영국 선교사님이 처음부터 울면서 설교 이렇게 설교는 아니었고 간증 비슷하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영국 선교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하면, 차별금지법을 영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미 통과를 시켰고 이 통과를 시킨 지 벌써 어느덧 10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났다. 그런데 이 10년이 지난 결과 차별금지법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역으로 박해를 받는 결과를 낳게 되었고, 지금은 전도를 해도 잡혀가고 예배를 드리려고 해도 어떠한 방해가 많고, 그러면서 이 선교사님이 우리를 향하여서 울면서 외치는 거예요. 제발 한국은 세계의 희망이 되어달라고. 제발 한국에서는 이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지 말라고. 그 모습이 굉장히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지금 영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제가 이 기사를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지금 영국에 대한 차별금지법을 검색해 보니까 이제는 크리스마스까지 이제 제정을 하지 않고 크리스마스도 없애자라고 하는 여론까지 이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차별금지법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제도적인 이러한 왕정에 의해서 우상을 섬겼던 때가 마치 이 법으로 인해서 생각나지 않는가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의 시대는 아합과 이세벨의 시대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상을 섬기기를 왕국이 결정하고 우상을 섬기기로 장려했던 것처럼 지금 시대에도 너무나도 죄를 짓기가 가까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죄가 우리와 너무나도 가까이 있습니다. 눈만 돌리면 죄를 지을 수 있고 핸드폰을 들고도 수많은 죄악을 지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지금 이 시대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 우상의 중심에 있던 바알과 아세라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가뭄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2021년 지금 우리 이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코로나19라고 하는 질병을 허용하셨습니다. 허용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원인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허용하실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 질병을 허락하셨을까요? 그리고 왜 하나님은 아합과 이세벨의 시대에 하필 다른 것으로 심판하실 수도 있는데 왜 꼭 가뭄을 허락하셨을까요? 바알이 구름을 관장하는 신이기 때문에 가뭄을 허락하셨을까요? 성경에서는 꼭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신명기 11장 16절에서 17절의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 말씀은 우상을 섬기면 내가 너희에게 가뭄을 내리겠다라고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엘리야의 이름의 뜻이 뭐라고 했죠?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뜻이라고 했죠. 엘리야가 이 땅에 나타나서 그곳에 나타나서 여호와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억해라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신명기 말씀이 약속하신 것이 무엇이죠? 우상을 섬기면 가뭄이 일어날 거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엘리야는 바알이 꼭 구름을 관장하는 신이어서 가뭄을 내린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우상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가뭄을 내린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 다시 한번 회복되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에 코로나19라고 하는 질병을 허용하신 것은 우리가 무언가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섬긴 죄악이라든지 어떠한 큰 죄악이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꼭 그렇게만 이야기할 수 있지는 않지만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케 하시려고 엘리야를 통해 가뭄을 그리고 지금의 상황을 허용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다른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서야 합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가 신 앞에 선 단독자라고 하는 말을 우리에게 남겼습니다. 우리는 우상을 버리고 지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도덕적인 기준, 우리의 모습들을 나를 만드신 하나님 앞에서 재정립하고 재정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오늘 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합에게 심판을 명한 엘리야, 생명의 풍전등화와 같이 위협받던 엘리야를 하나님 앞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으로 부르십니다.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그릿 시냇가에 엘리야를 숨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하나님은 엘리야를 3절에, 우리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에 숨겼다라고 표현하죠. 엘리야의 생명이 풍전등화와 같이 위험에 있을 때 하나님은 엘리야를 부르시고 그릿 시냇가에 와라, 이곳에 숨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숨다라고 하는 히브리어 사타르는 숨다라고 하는 의미로 가장 많이 해석되지만 이 말의 어근에는 가까워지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엘리야를 가까이 부르시고 그를 숨겨주시는 것입니다. 숨기는 곳이 어디죠? 바로 그릿 시냇가라고 하는 건데요. 그릿 시냇가의 이 히브리어는 그릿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separate, 즉 분리와 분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시냇가라고 하는 말은 와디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로 협곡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단절된 협곡, 그러니까 이 다 막혀 있는 한 곳의 협곡, 까마귀가 살 수 있는 그런 어둡고 음침한 협곡, 그런 곳으로 엘리야를 부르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강조하는 그릿 시냇가의 포인트는 하나님과 엘리야가 1대1로 설 수 있는 곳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부르시고 그와 1대1로 이야기할 수 있는 곳에서 엘리야와 많은 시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모습이 있습니다. 그 모습은 바로 이 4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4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에게 나타내시고자 했던 이 모습들은 그를 먹이시고 마시게 하시며 그를 입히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 까마귀라고 하는 이 새는 포식성이 높기로 유명하고 또한 부정한 새의 대표자입니다. 그리고 야생성이 강해서 누군가의 명령을 따르지 않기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음식을 다른 누군가에게 주지 않기로도 유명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까마귀를 통하여서 이 엘리야에게 아침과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먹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엘리야를 먹이심을 강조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서 그를 먹이시고 마시게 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릿 시냇가를 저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시는 것은 지금 시기적으로도 굉장히 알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이제 오늘 그리고 돌아오는 주일까지 대면 예배를 드리고 비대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마치 우리 한 명 한 명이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며 그릿 시냇가와 같이 협곡과 같이 밖에 나갈 수도 없고 우리의 자리에서 믿음을 지켜야 하는 때가 옵니다. 이러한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릿 시냇가로 엘리야를 숨겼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를 가까이 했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밤에 그릿 시냇가로 우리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가까이 하고 싶어하고 여러분들을 숨기시고 여러분들을 마시게 하시고 먹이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케 하시고자 하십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이때를 잘 보내야 합니다. 같이 만나지 못하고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릿 시냇가에서 하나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서 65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귀 기울여 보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여러분들을 보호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이 그릿 시냇가로 우리를 부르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돌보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들을 먹이시고 마시게 할 것이라. 밖은 가뭄 속에서 갈할지라도 나의 백성들은 풍족하게 먹을 수 있도록 내가 너희를 보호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신 이곳이 바로 그릿 시냇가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생각해보면 이 그릿 시냇가와 같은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는 때 말입니다. 제가 신학교에 처음 들어갔을 때 1학년 때, 우리 신학교 1학년 때를 가장 뜨거운 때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때에 제가 다니던 모교회에도 저희 교회와 같이 저녁 예배가 있었습니다. 저녁 예배 때 저는 성가대 서기를 굉장히 좋아해서 성가대 서기에 앉아 있었는데요. 이렇게 예배를 드리다 보면은 이제 한 예배 중간쯤부터 이렇게 솟아오르는 마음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마음을 애써 이렇게 누르려고 처음에 했었는데요. 헌금 시간이 다가올수록 그 마음이 커져만 갔습니다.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이었냐 하면, 제가 그 당시에 학교가 용인이어서 기숙사를 들어가려면 이제 한 일주일 동안 쓸 용돈을 부모님께 받고는 했는데요. 그 용돈을 하나님께 다 드리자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막 이 마음속에 올라왔었습니다. 처음에는 막 부정했습니다. 아닐 거라고, 아닐 거라고 <laughs> 이렇게 부정을 했지만 시간이 지나오면 지날수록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그것을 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처음에는 에이, 모르겠다고 헌금을 다 드렸습니다. 그렇게 헌금을 드렸던 때가 매주는 아니었지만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는 그렇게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헌금을 이렇게 드리는 때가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헌금을 드리는 것이 기뻐졌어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 가면 좀 빈털털이지 않습니까? 이제 뭐 먹고 살겠어요. 근데 그냥 학교에 갈 때 항상 그런 마음으로 갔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먹을 것을 주시면 먹고 아니면 금식하지 뭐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학교에 갔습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이 까마귀와 같이 영태 뭐 먹으러 갈래? 라고 하면서 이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뭐 사달라는 말도 안 했는데 사주겠다고 하고 그렇게 밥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밥을 주지 않으면 또 기도하면 너무나 기뻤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는구나 하는 그러한 기쁨이 제 안에 가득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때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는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저는 지금까지도 배짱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때가 되더라도 저를 먹이시고 입히실 거라고 하는 배짱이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을 경험한 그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었고 한 번도 저를 굶주리게 하지 않으셨던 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이 본문을 맞이하고 이 그릿 시냇가라고 하는 것을 같이 나누면서 코로나라고 하는 시기와 연관하면서 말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1년 7개월이라고 하는 코로나19의 상황 속에 또 한 번의 고비와 고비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4단계 방역수칙을 지켜나가야 하는 때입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지금 이때에 우리의 생각을 바꿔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단절된 지금 우리를 그릿 시냇가로 부르고 있다라고 생각하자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이야기하고 싶다. 내가 너를 먹이고 싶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엘리야가 그릿 시냇가에서 얼마나 하나님과 많은 대화를 했겠습니까? 아무도 없는 곳, 그리고 아무도 오지 않는 곳, 까마귀만 아침 저녁으로 오는 그곳에서 얼마나 많은 시간 하나님과 대화했겠습니까? 엘리야는 아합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이후 그릿 시냇가에서 시냇물이 마를 때까지 명백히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나 상당 시간 그곳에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참 깊은 대화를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충신의 성도 여러분, 지금의 상황이 너무나도 현실만 바라보면 낙심이 됩니다. 하지만 하늘을 바라보면 우리를 숨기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릿 시냇가로 부르시고 내가 너를 입히고 내가 너를 먹이고 내가 너를 마시게 하겠다. 밖은 가뭄일지라도 내가 너를 풍족하게 먹이고 마시게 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밤에 기도할 때에 다른 것보다 여러분들이 이 그릿 시냇가에 선다면 하나님께 어떠한 기도를 하겠습니까? 엘리야와 같이 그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협곡 같은 곳에서 하나님 앞에 섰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무엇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밤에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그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들, 여러분의 마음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기도하실 수 있는 그런 귀한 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내가 너의 마음 잘 안다. 내가 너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 내가 너에게 지금 이 문제 속의 해결점, 지금 너와 더 친해지고 싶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기쁨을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